And now I'm ready, I'ma blow up.
들어와. 안녕하세요. 롤투예요. 장배우예요. <laughs> 오늘은 제가 원래 운동을 해야 되는데 운동을 쉬고 스키장에 다녀오겠습니다. 그럼 빠이빠이. 뿅. 스키장 도착했고요. 일단 환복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 보이니?
다리까지 안 보여요. 오케이, 스톱.
여기?
네.
오케이, 여기 여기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아! 그럼 재밌게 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되게 많은 인원들이 와가지고 교육하고 그리고 타도록 할게요. 자, 이쪽은 정배우.
안녕하세요. 롤투예요.
<laughs>
원래 이런 거 남자가 해줘야 되는데 난 지금 이걸
장배우. <laughs> 처음 타서 놀러 오겠습니다.
여비 여비. 예끼 예끼 예끼. 오, 무서운데? 천천히 천천히 갑시다. 사장님, 사장님 천천히. 높아 높아.
나 여기 잘못 꼈어.
짝도 짝도.
우리 스키 고수원쌤 여기 한번 보시죠.
산 뒤에. 산 뒤에. 구독과 좋아요.
일단 착용법 알려줄게.
네.
이거 다 벗겼잖아. 다 벗겼으면 일단 이걸 싹 뒤로 제쳐줘.
오.
이게 종아리를 버텨주는 거야, 종아리를. 그리고 한번 타기 전에는 야, 이런 식으로 놔두는 거야.
아하.
자, 앉아봐.
앉아요? 앉아서 타야 돼요?
앉아. 엉덩이에서 앉아봐.
아! 아!
처음에는 앉아서 타는 게 나아. 자, 벌리고 종아리를 버텨. 딱 붙여. 안착감 있게 딱 붙여.
미쳤나?
그렇지. 그렇지. 반대쪽도 그렇게 해주면 돼.
네.
이 정도인데 우선은 이 스트랩을 다 푸셔야 돼요. 네. 아니요, 이건 당기지 말고 이거를. 미안해 정말. 자, 스키 처음 타기 전 소감이 어떻습니까? 아, 해.
떨립니다. 반대쪽 발도 똑같이 하시면.
자, 일어나서 버텨. 엣지 걸고 천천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이고. 몸 돌리고 자연스럽게 뒷굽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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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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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나쁘지 않았어. 나쁘지 않았어. 뒷굽. 자, 몸 돌리면서 앞굽, 앞굽. 좋아요. 괜찮아요. 버텼어, 버텼어. 들고, 들고, 뒷굽 들고, 뒷굽 들고. 팔을 먼저 돌려. 그 방향으로 돌려. 그렇지. 앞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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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굽.
여러분, 스키는 얕보시면 안 됩니다. 아, 너무 힘들어요.
쓸쓸한 뒷모습엔 스키 타고 싶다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물론 남자 쪽이요.
몇 시부터지? 1시부터, 1시 반부터 9시 반까지 약 한 8시 정도 보드를 탔고요. 이제 숙소로 가서 조금 쉬었다가 내일 바로 이제 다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. 아, 진짜 오늘 너무 많이 탔다. 아마 내일은 엄청 아플 것 같아요. 지금 핸드폰 배터리도 다 돼가지고 후배 걸로 찍고 있어요. <laughs> 그럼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이렇게 놀았으니까 이제 재밌게 이제 놀았으니까 힘내가지고 이제 일 열심히 하자고.
그러니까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
다음 날입니다. 아, 너무, 너무 힘듭니다. 온몸이 깨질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일단은 <clears throat> 준비하고 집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1박 2일간 잘 놀았습니다. 다음 영상 때 또 뵐게요. 뿅. 아, 맞다. 내 거 영상만 안 찍었네.
And now I'm ready, I'ma blow up.